맑은 날씨는 아니군. 안녕하세요, 댄나프로젝트 천입니다. 오늘은 강원도에서 공사 1일차 되는 날입니다. 서울에 있었던 제 원룸과는 다르게 여기는 차를 타고 한 15분 정도 가야 돼요. 그래서 차 탈 일도 없었는데 여기서는 매일매일 차를 타야 될 것 같아요. 생각지도 못한 이제 기름값 나가야 된다는 거, 그리고 멀리 있으니까 더 부지런해야 된다는 거. 공기 좋죠. 지원자분은 한 10분 정도 늦을 거라고 하세요. 오늘 마스크 구입하는 날이라서 10분 정도 늦는다고 하셨고요. 오시면 시작하려고 저는 그냥 기다리고 있습니다. 브리핑 한번 하고 시작합시다. 저 좀 찍어주세요. 집꾸며볼래 프로젝트 두 번째 영월편. 그래서 오늘 철거를 할 건데 주방 싱크대 다 철거를 할 거고요. 문하고 문틀을 새로 할 거기 때문에 요거를 철거를 할 거예요. 요거를 제가 하고 있을 때 동안 우리 지원자분은 요 방, 벽지 안 뜯은 방이 하나 남았거든요. 이 방을 뜯어주시면 됩니다. 화이팅 합시다. 오늘도.
브리핑이요?
아니, 브리핑 다 했는데 화이팅 하자고요.
응. 화이팅!
화이팅. 손으로 해도 이렇게 떨어질 만큼 많이 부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디까지 지금 철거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철거하실 때는 안전모까지는 못 쓰더라도 안전화는 꼭 하세요.
안전화.
이 발에 떨어지면 발등 보호를 해주거든요, 이게.
여기랑 여기. 여기.
이런 건 좀 센 느낌이고, 얘도 좀 안 좋은데?
아, 왠지 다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엄청 많아질 것 같은 느낌?
지금 화장실 타일을 뜯을 수 있는 만큼 뜯었어요. 손으로 뜯거나 조금만 힘을 주면은 뜯기는 것만 뜯었거든요. 근데 안정상에 만약에 문제가 있다, 시공 하자가 날 것 같다 하면은 다 떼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뗄 수 있는 만큼 뗐는데 엄청 많이 뗐어요. 위에는 거의 다 뗀 거고, 일단은 화장실 타일 철거는 요 정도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사진 찍어서 기술자한테 보여주고 한번 어떻게 할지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주방 지금 다 철거했어요. 요거를 이제 보리 언니랑 둘이서 다 했고요. 문틀을 이제 제거할 거거든요. 문틀 제거하기 전에 문을 이제 떼야죠. 지금부터 제가 문틀을 한번 제거를 해볼게요.
Held tight by daddy's arms, so she couldn't work all her charms. Oh, but everything comes to an end. A heart broke as a mind would bend. She's got the blue eyes, blonde hair, don't care attitude that.
여기 안 건드리고 어쨌든 잘 했죠? 여기 지금 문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있었는데 다 해체했어요. 같은 방법으로. 오늘 할 거는 다 한 것 같아요. 영월 공사 이튿날입니다. 철거 공사 이튿날이기도 하고요. 오늘 할 일은 천정을 다 제거할 거예요. 왜 천정을 다 제거하냐, 멀쩡한데 이 집은 제가 아이스박스로 만들 예정입니다. 한마디로 단열재를 벽이랑 천장에 다 두를 거예요. 그러려면 이 천장을 제거를 해야지 콘크리트 최상층에 단열재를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 집이 뭐 옛날 집인데 비해서 천장이 굉장히 높아요. 2m 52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긴 사다리를 준비했고요. 천장 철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게 옛날 집이라서 요즘에 나오는 실타카 같은 게 아니라 진짜 못으로 바뀌어 있어요. 오늘 작업 뭐 어떤 거 어떤 거 하셨어요?
오늘 천장 제거하고 천장 제거하고 천장 제거하고 천장만 제거했네.
<laughs> 철거 이틀 차인데 어떻습니까?
응? 돈 주고 철거를 괜히 하는 게 아니에요. 다 돈을 주는 이유가 있어. 너무, 응, 끝.
끝?
피곤했다.
<laughs>
나는 보조만 했는데도 아주 피곤했다. 신발 다 젖어서 안 돼. 아니.
<laughs> 한 개씩 넣고 가려고요. <laughs> 그냥 가라니까 차라리. 발을 포기하라니깐요.
아씨!
그거는 제가 못 도와드려요. 가는 사람이 해야지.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다. 결국엔 베릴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좀 밀어봐.
<laughs> 조심해서 해야 되는 거 알죠? 차에 물티슈 있어요? 이제 타면 되겠네. <laughs>
아, 엉덩이.
<laughs> 아니 엉덩이를 내가 언제 찍었다고. <laughs> 조심해서 가세요. 수고했어요. <laughs> 네. 설명을 못하니까 굳이 말아. 왜 이렇게 부담스럽게 가까이 찍어요? 힘이 없다. 잘 뽑는다. <laughs>
이게 관건인데?
안 되면 두세요. 제가 하면 되니까. 아, 바로 포기하네. 이거는 따라다니지 말고 그냥 숨어 계세요. 이렇게 얇은 두께 돼 있는 건 어쨌든 그 라인이긴 해요.
아니야, 아니야.
아, 그거를?
그러니까 25평인 경우에는 택배보다는 3116
그리고 3116 뭐라 물어보면 된다고요?
에폭시 주입제를 구입하려고 하는데 벽에 크랙 보수 때문에 저거.
네, 수고하십니다. 여기 그 구옥 리모델링 현장인데요. 재고는 있으시고. 아, 예, 잘 알겠습니다. 다시 연락드릴게요. 네.
오빠 여자가 전화 그렇다니까. 아는 건 내가 더 많은데.
여자라서 그런 게 아니고 소심하게 네, 뭐 그래요. 이렇게 하니까 그러죠.
아, 막 강력하게 막 휘자.
강력하게 딱 어머님처럼 아, 네, 그건 됐고요.
<laughs> 어.
이렇게 하는 거 딱 이렇게 해야지.
<laughs> 짜증나네. 나한테는 10m에 95,000원이라고 그래놓고 아무튼 떡을 치겠네.
알겠어요.
50만 원 되지도 않겠구만.
어차피 또 불필요한 돈 나가야 되잖아.
그럼 불필요하다니. <laughs> 크랙이 짝짝 까있는데.
아, 불필요한 게 아니고 예산이 없던 돈이 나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냥 불이야. 일 다 하고 힘도 빠졌는데.
여기 옆에.
근데 진짜
요거 이틀 전에 타일을 철거한 상태인데 요게 부식돼가지고 쉽게 떨어지지 않는 이상 떼지 말래요. 저는 엄청 걱정했거든요. 이걸 일일이 어떻게 떼나 싶어서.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사람 손으로 한다는 거는 사실상 진짜 효율도 안 나고 사람 힘들기만 하니까 이거를 안 떼도 작업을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좀 이탈이 쉽게 쉽게 되는 부식되는 것만 떼고 그냥 두라고 해서 지금 이렇게 뒀어요. 여기는 좀 하다가 말았어요. 이렇게. 벗겨주잖아.
우리가 지금 오늘 다 철거해야 되겠다. 그치? <laughs> 철거할 것도 없다. 이거까지 하고 갈까?
돼요, 그렇게 해도?
응.
그럼 그렇게 해요.
It's a Monday kind of feeling on a Tuesday afternoon. I can hear Wednesday calling, but then Thursday comes too soon. And by Friday, I'm ready for a Saturday affair. 'Cause on Sunday, I'll be happy. It's a Monday kind of feeling on a Tuesday afternoon. I can hear Wednesday calling, but then Thursday comes too soon.